4세대 카니발 1, 2, 3열, 3열 의자가 여행을 할 때 앉아보면 2열을 최대한 뒤로 뺀 상태에서 3열에 승객석에 앉게 되면 너무 불편해요. 좁아서. 그래서 이 시트를 뒤쪽으로 더 갈 수 있게 만드는 작업이, 이 시트가 원래 순정 상태에서는 이렇게 재보면 알지만 73, 지금 보면 73 정도 보이죠. 72, 3 정도가 거의 순정 상태, 이 정도가. 이 상태에서 시트가 뒤로 가려면 레일이 길어야만 가겠죠. 그리고 4열 시트가 없어야 레일이 생기죠. 그렇다고 보면 의자가 뒤로 갈 수가 없어요. 레일을 만들다 보면 4열을 탈거해야 되고, 그렇다고 보면 시트를 탈거하게 되면 나중에 만약에 뭐 더 타고 싶을 때, 승차 인원을 더 많이 태우고 싶을 때 의자가 탈거되니까 못 탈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순정 상태에서 높아지지 않으면서 뒤에서 봤을 때는 깔끔해요. 의자가 높아진 것 같지도 않고 뒤로 미는 거 작업을 하지 않은 상태처럼 보이죠. 그죠? 깔끔해요. 이 상태에서 뒤로 이렇게 가요. 이게 2열처럼 손잡이를 잡고 뒤로 이렇게 밀면 가게 되죠. 자, 이렇게 가게 되면, 이렇게 이제 보게 되면 지금 53 정도 되죠. 이게 53. 이게 뒤로 이제 갔다는 것을 계산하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시트가 됐을 때 이게 완전히 뒤로 넘어가면서 문을 닫았을 때 사람이 여기를 보게 되면 편안한 각도가 될 수 있을 만큼 누워있는 편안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얘가 만약에 뒤로 더 간다면 서야겠죠, 얘가 각이. 그렇다고 보면은 다리는 편할지 몰라도 이제 허리나 몸이 불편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각도가 너무 서 있기 때문에. 그래서 편안한 각도로 여행할 수 있는 각도, 이 각도가 되는 딱 맞는 뒤로 밀기 작업을 한 거예요. 그리고 시트는 그대로 순정 상태대로 팔걸이, 각도, 앞뒤로 움직이고 다 되고, 앞에 폴딩도 되고, 시트가 앞으로도 폴딩 되고 다 똑같이 쓰는데, 앞뒤로 움직일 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손잡이를 하나 만들어서 2열처럼 그냥 손잡이가 하나 더 있는 거예요. 2열도 디귿자 손잡이가 돼 있듯이 3열도 앞뒤로 움직이는 손잡이가 하나 더 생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모든 것은 다 순정 상태고 안 높아진 상태에서 잡고 앞으로 가면 조절이 되면서 앞으로 쭉 갈 수 있는 거예요. 이 상태가 유지되면서 그대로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 넓은 공간을 사람이 더 이용할 수 있는 빈 공간을, 뒤쪽의 공간을 이용하는 것 뿐이에요. 사실상 짐을 좀 싣고 뒷 공간이 너무 넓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앞뒤를 공간을, 빈 공간을 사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쪽 역시 이게 운전석 뒤에도 똑같이 작업을 해서 이제 앞뒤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앞뒤로 이쪽도 똑같이 이렇게 뒤로 밀어서 똑같이 작동을 하는 거고요. 자, 이제 이쪽을 설명을 드릴게요. 2열을 지금 순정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현재 달려있는 위치가 뒤에 부분을 보면은 이 들어간 부분에서 시트 부분까지 거의 한 10cm 정도가 앞쪽에, 10cm 정도가 앞쪽에 달린 상태가 최대한 밀었을 때예요. 이때에서 만약에 3열을 밀면 2열을 안 밀고, 2열을 안 밀고 3열을 밀었다, 이렇게 하면 2열보다 더 넓은 공간이 나와요. 무릎 각도도 그렇고 아주 편안한 상태가 엄청 넓죠. 그래서 대부분 4명이 타고 다니거나 이럴 때는 2열도 편해야 된단 말이에요. 보조석도 편하고 운전자도 편하고 2열도 편해야 되기 때문에 2열을 뒤로 밀기 작업을 하면 2열도 뒤로, 자, 이렇게 뒤로 간 거예요. 뒤로 가면, 자, 3열을 밀은 상태, 2열을 뒤로 다 민 상태, 여기에서 이렇게 봤을 때, 자, 제일 앞에 가운데 배 내무는데, 그래서 보면은 20, 지금, 이거 보이죠? 26, 26 아니요, 26 정도가 나와요. 2열 다 밀고 3열을 밀었을 때, 그리고 운전석을 최대한 뒤로 밀었을 때 2열은 얼마가 나오느냐? 자, 봅시다. 지금 <clears throat> 여기 뭐가 들어가 있는데, 예, 여기가 30, 30에 30, 10, 20, 30, 34, 33 정도가 나와요. 1열을 운전석을 다 밀은 상태에서 2열 밀기 작업을 하게 되면 33, 4가 나온다는 얘기죠. 여기 지금 눈금만큼 자만큼 나오는 거니까 2열 역시도 앞뒤로 움직이는 게 그대로 순정 상태로 움직여요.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서 등받이도 뭐 그대로 다 쓰고, 모든 게 순정 상태며 높아지지 않고 앞뒤 빈 공간을 더 넓게 이용해서 여행을 할 때 무릎이나 허리, 이게 등 부분이 편안하게 여행을 할 수 있게 만든 작업입니다. 가장 장점은 강조할 게 안 높아졌다. 레일도 순정 상태다. 차량의 흠집이나 차량에 구멍을 내거나 용접을 하거나 차량 손상이 하나도 없다. 그게 가장 중요한 거고, 순정 상태로 그대로 쓴다. 이게 아주 팩트예요. 팩트는 레일 연장이 없고 차량 흠집 손상이 없으며 그 상태에서 빈 공간으로 높아지지 않으면서 정상적으로 여행을 할 수 있다는 게 이 작업의 장점입니다. 이 작업은 예약을 하고 오시면 작업 시간은 보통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 꼭 예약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배열을 해 놨을 때, 자, 다 배열을 해 놔 보자고요. 지금 촬영을 위해서 2열을 앞으로 숙여 놨거든요. 근데 2열을 사람이 앉아서 편안할 수 있는 만큼을 만약에 이제 한다면 한 요 정도면 편안하게 여행할 수 있겠죠. 그래서 밀었을 때, 자, 이렇게 밀었을 때 보자고요. 2열도 넓고 3열도 넓고 뒤에 짐도 실을 수 있고 모든 공간이 완전히 넓어진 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멋져요. 아주 최고예요. 멋지지 않습니까?